오늘 하루 걷기 운동은 청청한 공기 속에서 낙엽이 떨어짐을 보면서도 우울하지도 않고 이렇게 숲치료로서 예방으로서 엔돌핀, 아이돌핀 이런 것을 마시면서 바위를 쳐다보고 얌생이 쌀밥이 또리끼 열나무가 어떻게 자라나 이런 걸 보면서 이렇게 영상을 찍을 수 있는 자유, 역시 예나 저나 아무 거리낌 없이 자유를 누리면서 자연치유를 위해서 걸어가고 있음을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살아서 영혼은 inspiration에 따라서 어떻게 역사에 우리 일기장이 남을지 모르겠으나 하루하루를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인간의 노후 건강은 항시 바뀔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오늘도 저렇게 사리탑이 역사의 페이지 속에서 영감으로서 우리들에게 시사하는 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무를 사랑하는 사람들은 항상 이렇게 나무를 가까이 하고, 모링가 나무를 좋아하는 사람은 모링가 농장에서 라오스에서 캄보디아에서 삶을 나무 치료병원을 운영하면서 펼치고 있겠지만, 얌생이 쌀밥이 이렇게 번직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방금 친구의 전화를 받고 저는 차를 세우고 안부를 물었습니다만, 낚시 생활이라는 것이 건강에 어떤 트레킹 운동하는 관계가 멀다고 하는군요. 그래서 자기도 시간을 내가지고 걷기 운동에 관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에는 돌담에 말안길을 항리에서 걸었는데, 오늘은 여기 안정사에도 돌담이 있다는 것을 저렇게, 이것은 돌담이 아니라 산에 있는 돌담불, 돌담불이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돌담불이 있는 곳으로 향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매일 그 바뀌는 일상생활 속에서 항상 영혼의 나부끼는 깃발에 옆으로 서산한 가을바람 소리와 까막까치 소리 이런 것을 들으면서 변해가는 삼라만상의 그 우주의 색채를 보면서 서툰 재주로 붓질이라도 해보고 싶은 열망이 우리 인간들이 가지는 취미생활이나 어떤 정신적 욕구가 아니겠는가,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평범한 물상 중에서도 항상 이 비탈길 15도, 20도 여기에서 만족하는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엔돌핀 그 자체. 낙엽이 우수수 떨어지는 곳에 이러한 공적비가 있고 또 영혼의 사리비가 저기에 나무 둥치 뒤에 많이 보입니다. 돌담불을 설명했습니다만 이 돌담불도 어떤 용도로서 옛날에 세웠는지 그것이 우리가 이렇게 의문으로 남고 있습니다. 이 자리가 돌담불이 상당히 긴데 산의 경계를 3000평의 일정이라면 그 소유 표시 바리어를 치기 위해서 저렇게 돌담을 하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경사도에서 천천히 올라가니까 숨이 차지는 않습니다. 저기도 사리탑이 하나 보이네요. 초파일은 아닌데 11월 7일 금요일 통영시내 충무 장날이 돼, 재래시장 장날이 되어 있습니다. 연초록 빛 밑에 바위가 앉기 좋게 저렇게 새로 만들어지는 것이 있습니다. 여기는 안정사, 벽발산 안정사. 바리때 발자를 써가지고 또는 꽃다울방자를 써가지고 벽방산, 이렇게 두 가지 이름이 역사적으로 변해왔습니다. 비탈길도 있고 팽길도 있고 하니까 혼자서 걸어 올라가자면 해발 700m 여산을 한 시간이면 쑥 올라가기 되어 있습니다.